여러분, 저희는 <laughs> 자, 여러분. <laughs> 저희는요, 지금 어딜 가냐면요, 여행을 가요. 어디로? 한옥마을로! 자, 여러분, 지금 저희가 거의 1시간 반을 달렸는데요. 너무 힘들어갖고 잠깐 휴게소를 들렸습니다. 가평 휴게소. 아, 맛있는 거 많이 먹어야지. 지금 마음에 드는 바지가 있었는데요. 그 사이즈가 없다 그래서 그냥 놨습니다. 아, 배고파요, 그나저나. 이런 것도 맛있을 것 같고요. 오, 닭강정 맛있겠다.
직접 담아오는 거래요.
이게 100g당 3,800원. 맛있겠다.
적당하네요.
적당. 닭강정. 그거 알아요, 여러분? 지금 이 세 알이 9,000원이래. 농담이고요. 더 많이 담았는데 먹었어요. 근데 진짜 이 정도 담았거든요? 보시면 반 정도만 담았어요. 이 반 정도만 차게. 근데 9,000원이래요.
맛있게 드세요.
네. 가평역에서 안녕. 이제 체크인을 해서 갈 거예요.
네, 30분만 기다리면 체크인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럼 아예 호텔에 가서 옷을 입고 그리고 오션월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절로 열리죠? 짠. 아, 물에 들어왔는데 물이 진짜 차가워요. 지금 발이 얼었어요. 와, 너무 차가워. 아니, 이렇게 차갑다고? 빨리 도망가자. 자, 가봅시다. 재밌겠죠?
스프링클러가 터졌습니다.
안 돼, 이런 일이 놀러 왔는데 스프링클러가 터지다니가.
어떤가요?
발이 닿아요. 지금 걷고 있는 거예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근데요, 한 번만 탄다고 하셨는데요. 왜 갑자기 지금 한 10바퀴 타고 있죠?
<laughs> 너무 재밌어요. 3단계 맞들렸어요. 3단계 최고.
봅니다. 저희 물 엄청 쏟아지는데 한번 맞으러 가볼까요?
아니요?
갑시다.
아니, 맞지?
탈출! 혼자 탈출 시도! 탈출 성공인가요? 못 일어나고 있는 것 같은데.
저는요, 지금 아빠 몰래 핫도그 한 개를 먹었습니다. 아빠는 지금 자고 계시고요. 저는 아빠 몰래 핫도그 한 개를 먹었습니다. 송정동 핫도그입니다. 지금요, 너무 맛있거든요? 근데요, 벌써 저녁이에요.
저녁 먹고 뭐 할까요?
회전목마 타러 가려고.
그래요.
야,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 전 범퍼카를 타러 왔습니다. 재밌겠다.
타본 적 있어요?
타본 적은 없어요.
처음인가요? 잘할 수 있어요?
아, 네. 니요?
방금 범퍼카를 타셨는데 어떤가요?
우선 재밌었어요. 그리고요, 교훈을 얻었어요. 내가 운전하면 큰일 나겠구나.
<laughs>
그런 교훈을 얻었습니다요.
그렇군요.
<laughs> 땡.
가봅시다. 뭐뭐 가져왔어요?
볶음밥이랑요, 계란 반숙, 모닝빵, 베이컨, 베이글.
Good.
맛있습니다.
불고기.
그리고 여기 주스.
주스는 착즙 주스라 그러던데.
네, 맞아요.
맛있어요?
진짜 오렌지 주스.
잘할 수 있어요? 가운데로 잘 간 것 같아. 오! 아! 아! 9점. 잘 갔다.
오, 잘한다, 잘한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오! 55점. 55점.
안 내려가요. 아, 내려가잖아, 내려간다고. 내려가잖아, 뭘 보고 있어. 어딜 찍고 있죠? 으아!
오. <laughs> 지금 이제 한 30분 정도 달려서 다시 여기 강에 왔습니다.
네. 왜냐면요, 케이블카를 타려고 온 거예요.
삼악산.
케이블카를.
저 멀리 보이죠, 케이블카가.
네, 맞아요. 저게 케이블카입니다. 저희 저거 탈 건데요. 근데 지금 호수가 밑에 있어요. 근데요, 중요한 건 미운오리 새끼가 없어요.
아, 한번 찾아보죠. 갑시다.
그거 계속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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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거 봐요. 이제 우리는
재밌겠다.
땀이 줄줄 흐를 예정입니다. 도전할 건가요?
아이고, 아이고, 네, 당연하죠.
그래도 도전하실 건가요?
여기까지 왔는데.
곧 옵니다.
안녕, 재밌겠다.
지금 이제 탔어요.
네.
기분이 어때요?
뭔가 바닥에 뚫려있어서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뭔가 한 1% 정도는 뭔가 떨리기도 하고, 와, 재밌겠다.
문이 자동으로 닫힌대요.
근데 좀 늦게 다친대요, 이거.
에.
아빠.
오, 자동으로 닫히고 있어요.
다쳤다, 다쳤다. 저기 이 바닥이 하이라이트야, 바닥이.
이제 출발합니다.
재밌어. 아, 출발할 때 조금 빨라요.
지금 방금 제가 무서워 그래서 제가 틀었는데.
아니요, 안 무서워요. 무서워. <laughs>
좀 무섭네.
아, 내려줘. 아. 사진 찍어, 저기. 와우, 여러분, 여기는요, 지금 바닥. 와우, 대박. 재밌는데 힐링된다, 이거 되게. 힐링돼요, 노래가 너무. 여러분, 제가 딱 이 산 너머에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laughs> 너무 멋있지 않나요, 경치? 여기 오기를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케이블카는 꼭 크리스탈로 타세요, 크리스탈.
피아노 학원 다니더니 피아노 좀 느셨네요. 와, 대박 대박. 캐논 좀 한번 쳐주시죠.
제가 이 곡을 좀 배우고 있어요. 이거까지는 치도 들려드릴게요.
네. 어? 아니 왜 계속 나오지 이거?
모르겠다, 도망가자. 지금 이곳은 막국수. 짜란, 케이블카를 타고 내려와 먹는 중입니다. 아, 여기 위에 채소는요, 지금 다 먹은 게 아니고 엄마한테 준 거예요, 여러분.
여기 이제 커피를 하나 말아서 가려고 이제 왔는데요. 417타운이라고. 여기 조경이 이뻐서 사슴하고, 이거는 토끼귀를 가진 사슴이네. 야, 어? 아, 사슴 주인.
너 주인. 너 주인. 여러분 안녕.